안녕하세요, 제이씨입니다. 여러분, 요즘 맛집 많이 찾아다니시죠? 요즘은 맛집이 얼마나 많은지 참 가볼 곳이 많은 것 같습니다. 티비건 블로그건 수많은 맛집들이 소개된 것 같은데 매번 새로운 맛집들이 생겨나는 것 같아요. 그런데 그 맛있다는 집들도 두 번 이상 찾는 경우는 정말 손에 꼽을 정도로 별로 없는 것 같네요. 새로운 맛과 인테리어로 사람들을 유혹하지만 오랜 기간 맛집이 되는 법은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그 와중에도 정말 오랫동안 사랑받는 곳들도 있죠. 그런 집에 줄 서서 기다리다 보면 내가 여기서 뭐하나 싶고 뭐 대단한 거 먹자고 이렇게 고생하나 싶기도 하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십 분, 한 시간을 기다리게 만드는 그런 맛집들을 보면 참 많이 부러워집니다. 기다리는 무료함을 달래기 위해 시간당 얼마를 버는지, 테이블당 단가, 체류시간, 영업시간 등을 계산해 보기도 하죠. 그러다 결국 아, 이 집 사장은 돈을 쓸어 모으는구나, 이 집 자식은 정말 좋겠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. 그렇다고 맛집 사장 아들로 태어나지 못한 걸 한스럽게만 생각하고 있을 수는 없지요. 우리는 다행히도 대단한 맛집의 지분을 소유할 수 있는 굉장한 기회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. 한참 기다려서 겨우 들어간 그 맛집. 음식은 그 집 사장이 만드는 걸 먹지만 음료는 콜라를 마십니다. 코카콜라건 펩시콜라건 말이죠. 본인은 안 마신다고요? 걱정 마세요. 저를 포함한 남들이 열심히 마셔댑니다. 저기 미국 총구석에 살고 있는 워렌 버핏이라는 할배는 하루에 다섯 번씩 약 일 점 팔 리터의 콜라를 매일 마신다고 하네요. 전 세계에서 하루 소비되는 코카콜라만 십구억 잔이라고 합니다. 일 초당 약 이만 잔이 판매되고 있다고 하네요. 이 코카콜라의 지분을 소유하고 있다면 맛집 사장 아들 안 부러울 것 같지 않나요? 어디 코카콜라 뿐이겠습니까? 맥도날드처럼 몇십 년 넘게 꾸준히 찾는 음식점도 없을 겁니다. 패스트푸드가 어쩌고 건강식이 어쩌고 해도 결국 사람들이 끊임없이 찾는 곳이지요. 스타벅스는 또 어떤가요? 주말에 스타벅스 자리 잡기 쉽지 않죠? 건너편 커피숍에는 자리가 널널해도 꼭 스타벅스에 서서 자리 나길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이런 맛집들 갖고 싶지 않나요? 갖고 있으면 돈 많이 벌어서 가치도 점점 올라가고 분기마다 꼬박꼬박 배당금도 적지 않게 보내주는데 말이죠.
주식 투자하면 파도치는 차트에서 매매하는 게 떠오르시나요? 주식에 대한 개념을 조금만 바꿔보세요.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주식을 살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경이롭고 소중한 기회인지를 깨닫기 바랍니다. 우리 모두 맛집 사장 자식은 못 되어도 맛집의 지분을 가져봅시다. 줄 서는 인생을 살 것이냐, 줄 세우는 인생을 살 것이냐, 선택은 본인에게 달려 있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.